안반장TV의 안반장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싱크대 붙이다가 본드가 <laughs> 모자라서 정말 딱 반평 정도를 못 붙였어요. 그래서 지금 다 붙이고 나서 지금 카메라 지금 들었고요. 지금 딴 거는 특별히 싱크대 타일이 거기서 거기고 시공 방식을 다 아시다시피 정말로 거기서 거기거든요. 근데 지금 여기는 집 주인분께서 좀 이 졸리컷을 원래 좋아해요. 그래가지고 졸리컷을 했는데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이 상부에 후드 있는 부분을 막으려고 이렇게 해서 마감 처리했고요.
지금 벽지도 원래 몰딩을 보통 쓰잖아요. 근데 졸리컷해서 최대한 라인을 좀 잡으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그리고 나머지 이런 식으로 해서 마감 처리했고, 이제 줄눈 넣으면은 더 이쁠 거예요. 제가 지금 아직 줄눈이 고객님께서 백색만 갖다 놓으셔가지고 연한 그레이 색깔, 비둘기색이라고 하거든요, 보통. 그 색깔이 지금 아직 안 왔어요. 그래서 줄눈을 못 놓고 있고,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쪽 벽은 벽면이 기둥 자체가 미장을 해서 맞추던 벽면이다 보니까 잘 안 맞아요. 그래서 저 생각에는 여기 그레이색을 넣어버리면 눈에 너무 많이 띄어서 보기 싫을 것 같고요. 그래서 그거보다는 제 생각에는 그냥 백색을 코너에는 백색을 넣고 나머지 부분은 다 그레이색으로 넣어서 좀 눈에 좀 덜 띄게끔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다른 거는 오늘 작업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고, 요거 하고 나서 좀 정리 좀 하고, 그리고 현관에 지금 현관 타일을 지금 붙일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. 시간대가 좀 되면은 좀 붙이고 가고, 저희가 일정이 갑자기 다음 주까지 일정이 너무 타이트하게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빨리 여기를 내일까지는 어쨌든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최대한 좀 많이 작업을 하는 걸로 하고, 오늘은 8월 15일이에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그게 있어요. 좀 시끄러우면 안 돼서 최대한 좀 안 시끄러운 종류로 좀 해서 마감 처리하려고 그래요. 그렇게 해서 영상은 주방 타일 붙이는 부분 해서 좀 찍어봤고요. 요거 이렇게 해서 시공이 들어갔습니다. 전체적으로 줄눈 들어가면 깔끔하고 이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다음에 발코니 붙이고 나서 영상 보여드리고, 현관이랑 이렇게 해서 내일 되는 대로 영상 찍어서 마감 처리하고요. 내일 아마 영상이 아마 여주 상우 아파트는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총 공사 비용은 저희가 300만원 초반대 해서 인건비만 해서 들어왔고요. 전체 화장실 2칸 떠붙임 해서 전체 시공했고, 젠다이 쌌고, 그 다음에 앞뒤 발코니 작업했고요. 원래 미장 작업이 없었는데 전에 철거팀에서 미장을 잘못하고 갖고 역구배가 나가지고 거기다 그냥 저희가 미장을 안 했으면 더 나았을 수도 있어요. 저희가 3월에 개서 하면 되는데 여기는 미장을 때려놔가지고 저희가 한 번도 미장을 하고 저희가 이제 본드 압착 시공을 하려고 미장을 한번 싹 했어요.
이런 거 저희는 평당 가격으로 들어왔는데 이런 거 작업해버리니까 저희 일정이 너무 여유를 하루를 잡았는데도 다 밀려가지고 결국 일정 잡은 걸 다 사용하게끔 돼버렸네요.